안녕하세요. 세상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팔레스타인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팔레스타인 문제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중요하고 긴박한 문제입니다. 또한 아주 오랫동안 풀지 않았던 문제이기도 합니다. 썸네일 제목처럼 서방은 쪼개지고 아랍은 뭉치고 있는 일이 현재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친미적인 성향이 강한 국가입니다. 물론 국민 모두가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만 국제적으로 봤을 때 친미 성향이 강한 나라입니다. 한국을 강하게 비판하는 사람들의 표현을 사용하자면 미국의 애완견이라고도 할 수 있죠. 언젠가는 우리나라가 극복해야 할 태도이며 그리 멀지 않은 미래에 극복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회적 경향 때문에 우리는 서방에서 주어지는 정보와 지식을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다양한 성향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합니다. 현재 세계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단순하게만 생각해도 팔레스타인 지지와 이스라엘 지지가 팽팽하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서방은 친팔레스타인과 친이스라엘로 의견이 갈리고 있지만 다수의 사람들은 팔레스타인을 지지합니다. 심지어 유대인들조차 팔레스타인을 지지합니다. 최근 그들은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미 국회의사당을 점거하고 시위를 벌였습니다. 평화를 위한 유태인의 목소리라는 단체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은 이스라엘을 반대하는 것이 반유태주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서방은 계속 두 개를 연결시키고 있죠. 이스라엘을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고 있는 극우 정권은 이스라엘 민족 우월주의자들입니다. 모든 사회에 있는 집단입니다. 인종주의자들은 세계 어느 나라에나 있는 암적 존재들입니다. 이런 상황에 감이 잘 안 오신다면 일본 극우주의자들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아직도 일본이 일으킨 전쟁을 대동아 해방전쟁이라고 하면서 반성을 못하는 자들과 같은 부류입니다. 서방 세계는 분열되고 있는 반면 아랍 세계에서는 모두 한 목소리로 팔레스타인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아랍 세계는 서쪽으로는 북아프리카 맨 위 지역과 바로 아래 지역인 사헬 지역으로부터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서아시아 지역, 그 위에 있는 중앙아시아, 그리고 동쪽으로 가면 이란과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지역, 인도를 살짝 뛰어넘어서 방글라데시와 그 밑에 있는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까지 이어집니다. 이게 아랍 세계입니다. 우리가 잘 모르지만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는 반이스라엘 정서가 아주 강한 국가입니다.
말레이시아는 이스라엘과 국교도 맺고 있지 않습니다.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는 최근 프랑크푸르트 도서 전시전에서 철수했습니다. 도서 전시전이 친이스라엘적인 행보를 보이면서 행사를 진행하는 것에 대한 항의였습니다. 또한 남아메리카 지역도 전통적으로 미국에 대한 반감이 있기 때문에 팔레스타인 지지가 강합니다. 쿠바, 베네수엘라, 볼리비아, 니카라과는 반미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죠. 브라질과 콜롬비아에서도 친팔레스타인 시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북아메리카와 유럽입니다. 미국에서는 많은 대학생들이 친팔레스타인 성명을 내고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 하나가 아닙니다. 인디애나 대학, 아리조나 주립대학, 캘리포니아 주립대학 롱비치, 채플힐에 있는 북캐롤라이나 대학, 우리가 UCLA로 알고 있는 캘리포니아 대학 로스앤젤레스, 콜롬비아 대학 등등 전국에서 팔레스타인을 지지하는 시위가 벌어지고 지지 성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친이스라엘 시위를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모든 나라에서, 심지어 시위를 금지하는 나라에서조차 팔레스타인 지지 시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스에서 영국까지 일반 시민들은 모두 즉시 휴전과 인종학살 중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서방은 둘로 쪼개진 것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반반으로 쪼개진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일반 사람들은 팔레스타인 편에 서고 지배계층과 무지한 백성 일부가 이스라엘 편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확한 현실입니다. 그리고 유럽에서 활동하고 있는 축구 선수들도 자신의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가장 유명한 선수로는 리버풀에서 뛰고 있는 모하메드 살라, 프랑스 대표팀의 공격수 카림 벤제마가 팔레스타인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축구 선수들이 표명한 의견은 즉시 사람을 죽이는 행동을 중지하라는 것입니다. 그 외에 화면에서 나오는 다양한 축구클럽의 선수들이 즉시 휴전과 팔레스타인 사람들에 대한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그런데 유럽 축구 클럽들은 이들을 출전 정지시켰습니다. 위험한 정치 발언을 했다는 것이죠. 표현의 자유가 있다고 주장하는 유럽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또한 현재 은퇴한 독일 축구선수 메수트 외질도 지지 성명을 냈습니다. 그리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전설적인 선수 에릭 칸토나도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에릭 칸토나는 그의 인스타그램에서 팔레스타인을 지지하는 것이 반유대주의가 아니라는 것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모델인 벨라 하디드도 팔레스타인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그들 외에도 팔레스타인을 계속 지지해왔던 배우와 음악가들이 많습니다. 영국에서는 2,000명의 예술가들이 이스라엘의 전쟁 범죄를 비난하는 성명에 서명을 했습니다. 정치인들과 경제인들은 이스라엘을 비판하는 것을 반유대주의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묶어야 이스라엘이 하는 짓을 정당화하고 자신들의 무조건적인 지지를 옳은 행동으로 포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하나입니다. 반유대주의는 확실히 나쁜 것입니다. 동시에 반팔레스타인주의도 나쁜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행동을 비판하는 것은 유태인을 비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정부와 지배 세력을 비판하는 것입니다. 상식을 가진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식을 가진 사람들이 모두 함께 뭉치고 있습니다. 계속 팔레스타인 문제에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